우리는 집을 짓기 전 건축 자재나 인테리어는 꼼꼼히 따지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터는 가볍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집의 기운은 그 땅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전원주택은 자연과 가까운 만큼 그만큼 땅의 기운을 직접적으로 받게 됩니다. 좋은 터는 사람을 살리고 나쁜 터는 사람을 병들게 합니다. 도심 아파트처럼 인공적으로 조성된 구조가 아니라 자연 지형 위에 직접 짓는 전원주택은 땅의 형세, 방향, 높낮이, 물길 등 모든 요소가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터의 방향 하나로 햇빛과 바람의 흐름이 달라지고 도로 위치 하나로 기운의 흐름이 바뀌며 산과 물의 형세에 따라 건강, 재물, 인간관계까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집을 고르기 전 땅을 먼저 살펴라고 말합니다. 특히 전원주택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공간인 만큼 터를 잘못 고르면 아무리 좋은 자재와 구조로 지어도 결국 후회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원주택을 지을 때 절대 피해야 할 풍수적으로 나쁜 터 다섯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보기 좋은 땅보다 정말 살기 좋은 땅이 무엇인지 그 기준이 분명해질 것입니다. 첫 번째, 인접 도로와 지형의 문제입니다. 도로와 집의 위치 관계는 기운의 흐름과 생활의 질을 결정합니다. 주택이 도로보다 낮은 곳에 위치하거나 커브길 바깥쪽에 위치하면 건강과 재물운이 약해집니다. 특히 커브길 바깥쪽 집은 계속해서 기운이 빠져나가 사람도 돈도 머무르지 않습니다. 또한 고속도로나 큰 도로에서 집이 너무 가깝거나 도로가 집보다 높을 경우 매연과 소음, 진동, 빙판 위험 등으로 생활환경과 건강에 흉기가 됩니다. 산비탈에 축대를 쌓아 만든 도로 위쪽에 주택이 있다면 습기와 재해 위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주산과 안산의 비례를 확인해야 합니다. 집 뒤쪽의 산을 주산, 앞쪽의 낮은 산을 안산이라 부릅니다. 풍수에서는 주산이 안산보다 높아야 집터가 안정되고 주인의 기운이 강해진다고 봅니다. 주산은 집의 주인, 안산은 손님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주산이 낮고 안산이 높다면 손님이 주인을 누르는 형국이 됩니다. 또한 앞산이 너무 높아 집을 눌러버리는 구조라면 생기가 막혀 재물과 건강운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때 앞산의 높이는 사람의 눈썹과 심장 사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 앞산의 형세와 계곡의 물 흐름입니다. 앞산 앞에 V자의 형태의 깊은 골짜기가 있다면 생기보다 음기가 강해집니다. 계곡물이 집 앞으로 바로 흘러오거나 Y자 형태로 갈라져 곧장 빠져나가는 물줄기는 재물운이 쓸려나가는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게다가 계곡 물소리가 크면 지속적으로 신경을 자극해 수면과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물이 기를 운반한다고 보는데 소란스럽거나 빠른 물길은 좋은 기운을 흩어지게 만듭니다. 네 번째, 산의 형태와 터의 개방감입니다. 집터를 둘러싼 산은 두 팔로 감싸는 듯한 형태가 이상적입니다. 사방을 산이 너무 높게 둘러싼 곳은 양기가 차단되고 음기가 모여 거주지보다 절터에 어울리는 명당일 수 있습니다. 절은 고즈넉하고 음성적인 공간에 적합하지만 집은 따뜻한 햇살과 바람이 드나드는 밝고 개방된 구조가 좋습니다. 집은 재물과 사람이 오가는 공간이기에 닫힌 구조보다 열린 터가 중요합니다. 해와 달, 별빛이 골고루 비춰야 건강하고 안정된 삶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지세와 인공적인 택지 조성 방식입니다. 경사가 심한 비탈이나 산을 깎아 만든 엘자형 택지는 지기가 온전하지 못하고 기운이 불안정해집니다. 특히 골짜기나 계곡 위에 인공적으로 조성한 부지는 지기가 약하고 습기와 음기가 머물 수 있어 거주자의 건강과 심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연못, 인공축대 등이 지나치게 강하게 조성된 곳은 흐름이 인위적으로 왜곡되어 기운이 제대로 순환하지 못합니다. 축대가 너무 높거나 물길을 등지면 풍수적으로도 기운이 막혀버립니다. 가장 낮은 곳에 안정적으로 자리한 집이 풍수상으로도 기운이 모이고 재물운이 들어오기 좋은 터입니다. 집을 지을 때는 보기 좋은 땅보다 살기 좋은 땅을 골라야 합니다. 풍수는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자연과 조화롭게 살아가기 위한 지혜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복을 짓는 실천입니다. 오늘도 기운 좋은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